지금 컴퓨터 화면이 안 나오잖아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화면 안 나오는데, 이거 일단 컴퓨터를 일단 켜고 설명 먼저 한번 드릴게요.
아, 이게 원선이 아닌데.
아, 선은 상관없어요 지금.
상관없어요?
네. 지금 이제 컴퓨터를 키면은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네.
넘버 락, 이게 넘버 락이거든요. 근데 컴퓨터 자체가 켜지면은 이거 넘버 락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 불이 들어왔다 꺼졌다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누르면은 아무 반응이 없죠. 그럼 이게 컴퓨터 아예 안 켜진 거예요. 만약에 불이 들어왔다 꺼졌다 들어왔다 꺼졌다 한다. 그럼 컴퓨터가 켜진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케이블이 쪽 점검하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아예 불 자체가 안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거는 지금 컴퓨터 안 켜진 거예요. 그럼 컴퓨터를 다시 끄고, 이게 이제 오래 쓰다 보면 접지 불량이라는 게 있어요. 접지 불량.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한번 보실래요? 여기 이제 여기다 메모리를 꼽는 건데, 여기다 메모리 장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슬롯이잖아요. 이게 슬롯, 이게 암놈인데 이 사이에 먼지가 끼면은 부팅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메모리를 한번 뺐다 끼면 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생각보다. 그러면 이제 여기 메모리 끝에를 뭐 지우기나 그런 거 얘기 많이 하는데 손으로만 닦아도 돼요. 먼지가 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한번 껴볼게요. 이것만으로 되는 경우가 허다해요.
진짜요?
되는데?
됐어, 했네.
아, 그리고 아시잖아요 벌써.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해볼게요.
검색을 해서 많이 물어보더라고.
여기만 보면 알아요. 여기 바로 컴퓨터 켜지면 여기 넘버 락이 불이 들어와요. 바로 되잖아요.
됐어?
지금 화면 나오잖아요 보시면.
야, 나 아저씨인데 너 왜 안 되냐?
저 열심히
근데 이게 뭐냐면은 사실 어려운 건 아닌데 저는 이제 노하우가 많은 거고 이제 노하우가 없잖아요.
엄청이야? 음.
열심히 닦았는데?
그냥 바로 되잖아요.
너 뭐 했어?
이런 경우가 그러니까 허다해요 솔직히.
아니, 안
아,
그럼 이거는 일단 켜진 거예요.
돼서 그래픽 카드도 뽑아서 청소하고 다시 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둘이서 막 닦고 막.
이게 되게 기본적인 건데 이것만 하셔도 한번 로그인 해보실래요?
아, 웬일이야.
어, 되는구나.
전문가라 다르대. <laughs> 우리 둘이서 그렇게 애를 썼는데.
그럼 바로 됐잖아요.
에이.